중년이 되어 재혼을 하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친구나 자식과 함께 있어도 문득 외로운 감정이 들 때가 있어서라고 하는데요. 그러나 아쉽게도 이런 기분과 감정에 휩쓸려 재혼을 했다가 또 다시 비슷한 이유로 헤어지는 재혼한 부부가 많다고 합니다. 실패로 끝나는 재혼 생활을 막기 위해 다양한 전문가들과 철학자들이 재혼을 말리고 차라리 혼자 지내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재혼 전 생각해봐야 할 내용들에 대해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전 남편 전부인에게 없었던 좋은 면만 보고 재혼을 결심하면 안 됩니다. 이전 상대의 외모가 만족스럽지 못해서 잘생기고 예쁜 사람을 결혼 상대로 생각하거나 경제력이 없었던 상대에게 질려버려서 재력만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상대를 만나면 내 지인들이나 가족들에게 상대를 소개할 때도 어깨가 올라가고 뿌듯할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외에도 내가 이 사람과 함께 하고 싶은 이유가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상대의 좋은 면만 보게 되면 단점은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재혼 후 같이 살기 시작하면 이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단점들이 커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단점이 커진 것이 아니라 알면서도 애써 모른 척했던 상대의 단점들이 나에게 와닿기 시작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점점 갈등은 깊어지고 또 다시 이혼을 되풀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한번 해봤기 때문에 이혼이 쉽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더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주위에는 또 어떻게 얘기하고 자식들에게는 어떻게 설명할 건가요? 재혼을 하기보다는 차라리 친구처럼 가깝게 지내는 것이 더 낫다는 사실을 그때가 돼서 깨닫지 말고 내가 상대를 얼마나 이해할 수 있는지 생각해보고 반대로 상대는 나를 어디까지 이해할 수 있는지 따져봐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걱정 없이 성급하게 재혼을 결심한다고 합니다. 빨리 만나서 진도도 빨리 나가고 사랑도 빨리 불타오르니까요. 하지만 그만큼 빨리 식기 마련입니다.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왜 이제서야 나타났냐며 운명의 상대를 만난 것처럼 행동합니다. 사랑에 빠지는 것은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일이지만 이전과 같은 이유로 이혼하고 싶지 않다면 조금 신중해져야 합니다. 사랑만으로 결혼 생활을 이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이제는 알 것입니다. 재혼은 특히 더 그렇습니다. 따라서 연애 시기에 나를 뜨겁게 사랑해준다고 재혼을 결심하지 마세요. 그리고 내가 상대의 조건을 어디까지 따져봤는지 조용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너무 속물 아니냐고 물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결혼은 현실입니다. 막상 재혼 후 빠르게 사랑이 식어서 슬퍼한다면 마음이 너무 아프지 않을까요? 내가 상대의 어떤 점을 보고 좋다는 감정을 느끼는지 많은 부분을 꼼꼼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내가 상대를 좋아하는 이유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나를 사랑해주고 챙겨준다는 이유만으로 재혼을 생각 중이라면 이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내 자식들에게 어떻게 하는지, 시부모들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 그리고 상대의 자녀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외에도 현실적으로 생각해야 할 문제들이 엄청나게 많을 것입니다. 사랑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혼자 있는 것에 외로움을 느끼지 말고 자신에 대해 더 알아가는 것에 익숙해지는 게 더 나을 수 있습니다. 타인의 시선, 사회적인 시선 때문에 혼자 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중에 알고 보니 나와는 안 맞는 사람과 함께 살면서 자유를 속박당하는 것보다는 백 배는 더 나은 삶이 될 것입니다. 요즘에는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것이 많습니다. 유튜브도 볼 수 있고 여행을 다니기도 너무 좋지 않나요? 연애를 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혼자 살더라도 좋은 사람과 어울리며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괜히 무리하게 재혼을 했다가 상대방의 자녀들과의 불화로 이혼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재혼에서 자녀와 관련된 문제는 폭탄과도 같습니다. 솔직하게 상대의 자녀까지 진정한 사랑으로 이해하고 보듬어 줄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이런 경우가 흔치 않기 때문에 뉴스나 방송에서도 그 사례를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요? 중년의 재혼은 특히 자녀 문제가 빠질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와 상대 둘만의 관계가 좋다고 해서 무리하게 추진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결국 자녀들에게 그 관계를 인정받아야 사회적으로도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이 진실입니다. 또한 커플 같은 분위기만을 생각했다가 자녀들이 둘의 관계에 들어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가족으로 함께 해야 된다는 사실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혼을 하게 되면 자유와는 조금 멀어질 수 있습니다. 주말에 편안하게 누워서 티비를 보면서 하루를 보내는 것이 일상이라면 재혼 후에는 그런 일상적인 일들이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포기해야 되는 것이 생긴다는 의미입니다. 포기하는 만큼 얻는 것이 많으면 재혼은 옳은 선택이겠지만 현실적으로 그럴 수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또한 재혼의 목적이 상대와 같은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누군가는 어린 자녀를 돌볼 사람이 필요해서 배우자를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떤 누군가는 내 노후를 책임질 수 있는 재력이 있는 사람을 찾기도 합니다. 좋고 나쁜 것을 나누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 재혼이 사랑만으로 가능하지 않다는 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생각하는 것이 서로 다르면 재혼을 정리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의해야 할 것은 나의 자존감이 낮은 상태라고 해서 상대와 나의 관계를 갑과 을로 규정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내려 낮은 위치에 두지 마세요. 또한 자신이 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연애 중이라면 재혼은 절대 말리고 싶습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했습니다. 시작이 그러한데 어떻게 좋은 결혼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자존감이 낮아지면 이상한 사람만 주위에 꼬이게 됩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떠날까봐 전전긍긍하게 되고 항상 끌려다니는 만남을 지속하고 있다면 그 관계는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만날 이유가 없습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지 말고 혼자만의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보세요. 그 시간이 앞으로의 인생에 큰 빛이 되어 자존감은 올라갈 것이고 그에 맞는 짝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혼자가 된 많은 중년들이 인생을 살아보니 단점도 있지만 장점도 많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현재 자신의 삶을 꽃길을 걷고 있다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적당하게 일도 하고 취미를 찾아 즐기고 또 건강을 위해 운동도 하면서 지낸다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가끔 밖에서 만나는 이성 친구를 사귀고 식사도 하고 데이트도 하면서 그렇게 지낸다고 합니다. 늦은 나이에 혼자가 됐기 때문에 꼭 법적으로 부부여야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그들의 이유였습니다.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 이들이 지키는 원칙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지 마세요. 사회적인 시선을 생각해 쫓기듯이 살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혼자서 하고 싶은 취미를 찾고 충분히 의미 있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이유는 모든 기준이 내가 아닌 외부에 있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타인에게 맞춰주는 게 낭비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굳이 쓸데없는 곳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을 만나고 억지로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신기하게도 이런 감정은 나이가 들면 많은 사람들이 느낍니다. 따라서 사람들과 적당히 어울리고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연습을 하세요. 두 번째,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롭다고 느끼지 마세요. 외로움은 혼자 있는 상태에서 나타나는 고독한 감정입니다. 우리는 항상 사회에서 사람들과 함께하고 만나야 된다는 생각을 강하게 느낍니다. 그러나 내가 외롭다고 해서 상대가 나와 같이 있어줄 거라는 생각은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려는 행동을 자제하고 나에게 에너지를 집중해야 합니다. 공허함이란 우리가 일상적으로 느끼는 감정이므로 혼자 있는 방법을 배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혼자 있을 때 무엇을 하면 재밌어 하는지 찾아보세요. 그리고 나의 공허함이나 외로움을 타인에게서 채우려 하지 마시고 혼자 있는 방법을 찾고 적응하면 오히려 자유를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좋은 만남을 찾고 있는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시행착오를 겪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인생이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오늘 들으신 내용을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상대방의 좋은 면만 보지 말 것. 두 번째, 사랑만으로 재혼을 결심하지 말 것. 세 번째, 일상적인 자유를 포기할 각오가 되었는지 확인할 것. 네 번째, 재혼의 목적을 생각해 볼 것.
마지막 다섯 번째, 자존감이 낮다고 아무나 만나지 말 것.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생각날 때 한 번 더 시청해 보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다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